야옹이는 가끔 자기도 모르게 잘 고장나곤 하는데요. 대굴박 긁다가 갑자기 신내림이라도 받은 건지 뜬금 극락가는 표정 짓기도 하고 꼬리한테 두어 대 쳐맞더니 뒷다리랑 맞짱까지 떠버리는 난잡함을 보여주고요. 뒷다리에 무슨 다른 인격이라도 스며든 것인지 진짜 어디서 죽방 맞은 것처럼 싸우기도 하며 발바닥 핥다가 왜 이러는지 갑자기 턱주가리 쳐때리기도 하고요. 심지어 이 녀석은 아직도 뒷발이랑 합의가 안 된 건지 각 잡고 앉아서 스스로에게 고문을 당하기도 하는데요. 자기 모습에 놀래 혈투를 벌이기도 하고 이젠 뒷발도 모자라 꼬리랑 술래잡기까지 해버리며 아깽이도 지 꼬리 잡다가 날아가기도 하고요. 방구석 커다란 협곡을 건너려다가 그만 오도가도 못하는 교착상태에 빠져서 조만한 짱구를 나름 풀가동해서 탈출하려 했지만 결국 두뇌가 과열돼 낭떠러지로 향하기도 하고 이렇게 빙구 같은 표정으로 뭘 쳐다보나 했더니 고작 손가락 보고 고장나서 이러고 있고요. 게다가 메모지 하나 때문에 몸뚱아리 전체가 고장나서 오지게 후진까지 해버리는 양양이. 녀석들 진짜 봐도 봐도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군요.